Take it easy, no stress.
하나 둘 셋 안녕! 나는 무찌! 안녕! 제가 이 의자를 가져왔다는 것은 오늘도 커버 메이크업, 바로 갈웜신이 보호하사 청하님 메이크업을 들고 왔습니다. 너무 예뻐. 인스타 스토리에도 무조건 할 거라고 제가 딱 가져왔던 사진인데 oh my god! 어떻게 이런 메이크업에 이런 얼굴을 당장 손민수 하겠어. 완전히 무찌 스타일. 진짜 이 사진 하나만으로도 갈웜의 신드롬을 일으켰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톤앤톤, 제가 늘 말씀하지만 이 톤앤톤이 완벽합니다. 사실 이게 두 번째 촬영인데 이거 하다가 갑자기 눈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눈물이 이렇게 나오는 이슈 때문에 도저히 섀도우가 안 발리는 거야. 그래서 중간에 스탑했어. 그래서 지금 재촬영하는 건데 다시 한번 살려서 해보겠어. 이 장면이 요가를 하다가 이렇게 해서 딱 찍힌 사진인데 메이크업이 너무 예뻐서 좀 난리가 나다 보니까 이거 청하님 담당했던 메이크업 선생님이 메이크업 정보를 살짝 풀어주셨어. 그래서 그게 뭘까 하고 봤는데 요것이었다. 토니모리 치크톤 립앤치크 듀오밤의 04 베이비 피치입니다. 완전히 내 스타일. 이거 하나로 그 lip and cheek 전부 다 활용하셨더라고요. 딱 요 컬러였어. 제가 이거 시딩 전 제품을 다 받았어가지고 화장대 이렇게 다 진열해놨었는데 04를 찾으려고 하니까 04만 없는 거야. 이 베이비 피치 컬러만 없길래 왜 없지 하고 다른 화장대 찾아보니까 이게 나왔어. 시딩 받고 나서 이 컬러가 제일 예뻐가지고 이건 내가 데일리로 써야겠다라고 재워놨었는데 하필 또 이 컬러를 쓰셨다. 이제 원분들은 보는 게 똑같다. 그리고 렌즈 정보도 나왔던 것 같은데 그 검정색 테두리에 약간의 브라운 느낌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렌즈인데 이게 아마 하파크리스틴 렌즈였을 건데 제가 뒤져보니까 하파크리스틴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비슷한 그 오렌지 거 꼈습니다. 이것도 나름 비슷해가지고 오렌지 아이라이터 글로이 원데이 브라운 꼈습니다. 브라운이 살짝 포인트로 들어가 있거든요. 딱 실제로 봤을 때는 와, 화장 되게 진한데 멀리서 보면 너무 예뻐. 이런 게 특징이 색감을 되게 잘 써서 그렇거든요. 뭔가 이거를 너무 짙은 브라운이나 이런 걸로 써버리면 너무 스모키 막 이렇게 돼버리는데 붉은 느낌을 살짝 추가하면서 진하게 해버리니까 과한 느낌이 안 들어. 그냥 메이크업 너무 잘했다 이런 느낌 뭔지 알죠? 오늘 메이크업 요거 아주 기똥차게 활용할 생각이어가지고 여러분들 요거 하나는 좀 구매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요 메이크업 할 때 옷이랑 주얼리도 완전 골드 그 잡채인데 집에 찾아보니까 그런 옷이 없더라고요. 최대한 비슷한 느낌 알겠죠? 그런 느낌. 이거 사실 수영복이거든요. 비밀. 오늘 눈가에 섀도우 완전 왕창 때려 넣을 예정이어가지고 눈가 베이스부터 조금 제대로 탄탄하게 잡아주고 갈게요. 아이 메이크업 보면 그냥 보통 가을 웜 메이크업 같은데 라고 할 수 있지만 포인트가 뭐냐면 완전히 붉은 컬러를 딱 때려 넣어줬거든요. 그래서 오늘 섀도우는 약간 가을 웜 양양한 이런 팔레트에다가 요거는 밀크터치의 투데이 시리얼 볼 컬러입니다. 완전히 붉은기 느낌의 섀도우가 뭐가 있을까 찾다가 이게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얘를 언제 쓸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메이크업에 딱이었습니다. 얘는 웨이크메이크의 텐저린 비치 블러링 컬러입니다. 약간 이런 붉은 느낌으로 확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요거 포인트로 좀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두 개 좀 섞어서 색감이 좀 넓게 많이 들어가 있는 느낌이어서 완전히 넓은 브러쉬로 지금 사진으로만 봐도 완전히 고양이 눈매거든요. 그래서 섀도우 깔 때부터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내려와 줍니다.
영역 자체부터 나는 꼬양이다 생각하고 사선으로 빼줄게요. 그리고 또 나이스 타이밍인 게 제가 최근에 앞머리를 내리긴 했는데 되게 애매하게, 뭔지 알죠? 이게 앞머리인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애매하게 잘랐다가 최근에 그냥 팍 잘랐거든요. 앞머리도 있겠다. 바로 무민수 해야겠다. 살짝 내려오게끔. 아이라인 들어가는 이쪽이 완전히 이렇게 쭉 올라가는 느낌으로 섀도우 깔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청하님이 이제 눈 감는 그 장면도 이제 섀도우 영역이 이렇게 쫙 예쁘게 그게 보이더라고요. 섀도우 영역들이 이렇게 사선 되게끔 깔아주세요. 오늘 메이크업 핵심은 거의 뒤트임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진짜 기가 막혀. 이것도 제가 평소에 하는 이렇게 내려서 그리는 뒤트임이 아니고 완전 고양이 눈매 트임이어가지고 이 트임하는 방법도 약간 강아지 눈매처럼 내려서 이렇게 트여주면 확실히 올려서 트임해주는 것보다 좀 더 트임이 확실하게 되거든요. 영역이 커지니까. 근데 이렇게 올려서 트임했을 경우에는 막 그렇게 트임 효과가 강력하진 않지만 확실히 눈매가 고양이 느낌이 확 납니다. 막 이런 느낌. 애교살도 그냥 통통한 게 아니고 약간 얇으면서 길쭉하게 통통해. 이게 진짜 애교살 자체도 트임 느낌이 확 들어갔거든요. 확실한 애교살을 위해서 컨실러로 라인을 좀 잡아줄게요. 이게 진짜 조화로운 게 뭐냐면 뒤트임을 완전 확장해놨는데 애교살은 그냥 짧고 통통하다 하면은 되게 안 어울리거든요. 근데 뒤트임을 빼준 만큼 애교살도 확 확장해준 느낌이어가지고 이게 메이크업 자체가 안 과하다는 느낌이 들어. 그리고 이 컬러 있죠? 총알 브러쉬에 붉은 컬러 살짝 묻혀서 지금 약간 붉은 느낌이 뒤쪽이랑 앞쪽에 살짝 이렇게 나거든요. 이것도 살짝 나중에 아이라인 올려 그릴 거라서 이렇게 눈 떴을 때 눈동자 끝나는 이 부분 있죠? 살짝 음영 주고 여기 눈 앞머리 살짝 걸치게끔 해서 붉은기 넣어줄게요. 사진 보니까 여기 눈 앞머리 쪽에 살짝 붉더라고요. 이런 느낌. 와, 이 밀크터치 이거 발색 진짜 잘 된다. 너무, 너무 놀랬네. 좀 잘 돼가지고. 하고 아까 베이스 깔아줬던 브러쉬로 연결시켜줍니다. 방향이 약간 이렇게 돼야 돼. 그럼 한쪽? 안 한쪽. 이쪽에 과감하게 이렇게 넣어줍니다. 눈 앞머리 쪽도 살짝 눈곱 쪽이 있죠? 눈곱 쪽에 넣었다가 살짝 앞에 부분 이렇게 넣어줍니다. 애교살이 되게 볼륨감이 있게 뽀용하긴 한데 밝은 느낌은 아니고 브라운 느낌? 골드 브라운 느낌이라 해야 되나? 계속 찾아보다가 요거 쓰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투쿨포스쿨의 13호 텐더 브라운입니다. 이거를 애교살에 어떻게 쓰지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같은 날에 쓰겠다. 얘로 살짝 깔아주고 밝은 베이지 컬러로 볼륨감 주면 비슷할 것 같긴 하거든요. 어 맞아. 약간 이런 다크서클 느낌이었어. 요거 완전 납작한 브러쉬 묻혀서 애교살 라인 잡아줄 겁니다. 길게 이렇게 이어져야 될 것 같아요.
약간 베이직한데 좀 쉬머 펄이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 이 애교살을 통통하게 볼륨감 넣어줄게요. 볼륨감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넣은 쪽, 안 넣은 쪽 여기가 조금 더 볼록하게 베이직한 느낌으로 딱 살아나죠. 이거 똑같이 애교살 라인 잡아주고 이 끝이 중요한 것 같아요. 끝이 약간 올라가게끔 이 베이직한 쉬머 펄로 볼륨감을 줍니다. 언더 음영 줬던 이 컬러 총알 브러쉬 묻혀서 쪽에도 살짝 붉은기가 들어갔거든요. 넣어줍니다. 눈매가 점점 이렇게 잡히고 있죠. 지금 제일 중요한 뒤트임 해줄 건데 무조건 브러쉬는 땅땅한 거. 짧은데 흐물흐물하면 안 돼. 그러면 블렌딩이 되기 때문에 이 컬러랑 거의 뭐 아이라인 컬러 있죠. 5대5로 섞어줍니다. 영역은 눈동자 끝나는 부분에서 끝까지 언더 점막 따라서 라인 잡아줍니다. 이렇게 눈 떴을 때 이쪽 있죠. 완전 위로 올려줄게요. 완전 위로 올라가게끔 이렇게. 노베브 04 마론 브라운 써줄 건데 제일 약간 연한 젤 라이너 있죠. 그걸로 눈 앞머리를 거의 뭐 안쪽에 가려운 곳 긁어준다는 느낌으로. 사진 보면 아이섀도우 색감이 되게 강하잖아요. 이거를 볼터치도 해보고 나중에 좀 더 추가하거나 전체적인 거를 하나하나씩 해보고 계속 추가하는 게 훨씬 더 색감 맞추기 쉽더라고요. 아이라인은 약간 진한 브라운 느낌이 강하게 들어서 이거 써줄게요. 이건 쿠팡에서 시킨 건데 미샤의 팔레트 페인트 라이너 브라운입니다. 같이 사면 붓도 주는데 퀄리티 되게 좋아. 왜 팔레트냐면 쭉 짜가지고 이 자체를 팔레트처럼 활용할 수 있어. 야, 가성비가 미쳤어. 쭉 짜면 내용물 나오죠. 팔레트처럼 양을 덜어줍니다. 컬러가 딱 내가 좋아하는 컬러야. 지금 점막 보니까 약간 꽉꽉 채워져 있는 듯한 도톰한 느낌이거든요. 브러쉬로 점막 채우다 보니까 이제 젤 라이너랑 붓펜으로 채우면 이 맛이 안 나. 꽉꽉꽉꽉 채워지는 느낌이? 꼭꼭꼭꼭 누르면 바로 채워져가지고 되게 얇게 채운 거고 조금 더 두껍게 여기 살짝 속눈썹 사이사이를 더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이 정도 두께감이 될 것 같아. 점막 채운 곳, 안 채운 곳. 여기가 좀 더 또렷하죠. 여기도 그냥 콕콕콕콕 찍어주면 너무 쉬워요. 꼬리는 완전히 이렇게 꺾였다는 느낌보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쑥 올라가는 느낌. 뭔지 알죠? 좀 둥글게 쓱 올라가는 느낌. 가이드 잡아주고 자, 이렇게 아이라인만 위로 올려 그리니까 되게 뭔가 동떨어지고 이상하죠? 뭔가 물고기 같은 느낌? 밑트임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뒤트임을 이제 추가적으로 확장해줘야 되거든요. 아까 잡아줬던 요거 붉은 느낌이랑 눈 완전 크게 뜨고 이 아이라인이랑 만나게 해줄게요. 만나게 해줍니다. 그리고 잔량으로 붉은 느낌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 반대쪽도 이 여기랑 아이라인이랑 만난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붉은 느낌으로 살짝 이렇게 완전 선이 명확해야 돼. 이렇게. 그리고 잔량으로 여기 아이라인 이쪽에 살짝 음영 넣어줄게요. 애교살 완전 강조돼야 될 것 같아서 이거 오크샌드 실하게 잡아줍니다.
약간 올라가는 눈매처럼. 마지막으로 이 컬러 있죠? 눈 감고 이쪽에 음영 조금 줄게요. 자, 한 요 정도 해주고 톤앤톤 맞춰주려면 블러셔가 느낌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 블러셔 먼저 얹어주고 속눈썹 얹어줄게요. 청하님도 엄청 하얀 편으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지금 피부가 완전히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생리 한번 시작하니까 여기 왕여드름부터 시작해가지고 완전 다 뒤집어지는 컨실러 한번 해주니까 좀 깨끗해졌죠? 자, 이제 느좋 블러셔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립 and cheek로 나와 있는데 살짝 매트한 게 이제 치크 버전. Oh my god, 너무 예쁘죠? 완전 그 보슬보슬의 끝판왕. 매트하지도 않고 딱 보슬보슬한 느낌. 얘가 약간 쫀득한 느낌인데 보면 이렇게 보면 색조합이 기가 막히다. 지금 딱 사진으로만 봐도 이 블러셔 컬러 하나로 볼이랑 콧대랑 이 눈가 있죠? 쉐딩이랑 연결돼 있는 이 부분이랑 다 건드렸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더 예뻐. 이런 식으로 블러셔를 좀 다양하게 넣고 싶다고 할 때는 이런 좁은 브러쉬 있죠? 이게 최고입니다. 완전 훌렁훌렁한 그런 거 말고 되게 좁으면서 단단한 느낌. 한 이 정도 크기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크다 싶으면 이렇게 오므려가지고 위치가 이 뒤트임 바로 밑에 이렇게 갖다 대 있거든요. 오, 비슷하죠? 좀 영역 겹치게. 딱 여기다. 오케이 오케이 어깨바리. 얘 또 딱 여기 밑트임 들어가는 부분. 얘가 엄청 매트하지도 않고 딱 보슬보슬한 제형감이라서 그런지 브러쉬랑 같이 썼을 때도 자국이 안 남다 해야 되나? 붓자국 같은 거? 토니모리가 은근히 진짜 잘하는 게 엄청 많아. 그 립도 그랬고. 이게 포인트인데 콧대를 싹 감싸주거든요. 저같이 이제 중앙부가 긴 사람들은 이렇게 중간에 딱 끊어쳐주게 해주면 굉장히 좋거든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턱은 안 했구나. 턱 안 하고 쉐딩이랑 연결되어 있는 이쪽 있죠? 요 아이 홀 쪽에 블러셔 느낌이 좀 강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만 통통한 브러쉬 묻혀서 바로 올리면 눈탱이 밤태가 되기 때문에 살짝 덜어서 쉐딩이랑 연결되어 있는 그 애매한 이쪽 있죠? 이쪽에 넣어줍니다. 울먹울먹한 느낌 나거나 쉐딩 바로 옆에 있죠? 이 여백 부분이 좀 볼터치로 물들은 듯한 느낌 나거든요. 곧 있으면 립 발라줘야 되니까 미리 요거 컨디셔너 발라줄게요. 자, 이렇게 립 발라주고 속눈썹 먼저 붙여줄 건데 속눈썹이 그 제가 언니한테 붙여주던 되게 한올한올한 샵 느낌 있죠? 그런 속눈썹 말고 빡! 내가 바로 속눈썹이다 하는 힘 있는 속눈썹을 써줘야 됩니다. 그 샵 느낌의 속눈썹은 힘이 없다 해야 되나? 되게 깔끔하긴 한데 막 강력하게 나 속눈썹이다 이런 느낌은 잘 없거든요. 그래서 완전 뭉쳐져 있는 그런 느낌이 중요한데 이거 하는 방법 가장 쉬운 게 요거입니다. 요거 필리밀리 퓨어 데일리. 이게 붙이기도 진짜 쉽고 그리고 그냥 붙였을 때는 약간 데일리한 느낌 나는데 이거를 트위저로 뭉쳐주면 딱 청하님 저 메이크업처럼 딱 힘있는 속눈썹 만들어지거든요. 청하님 메이크업 신기한 게 뒤트임을 확장을 해줬는데 속눈썹은 또 앞이 더 강조되어 있어. 보통 이런 경우에는 앞에 속눈썹을 안 붙이고 뒤에를 더 길게 붙인다거나 그러는데 앞이 조금 더 진한 느낌? 속눈썹을 더 앞에다 붙여야 될 것 같아. 필리밀리 게 뒤에가 완전 거울이어가지고 이렇게 보고 붙일 수가 있어. 퀄리티가 진짜 좋습니다.
시작점 한 여기서부터 필리밀리만큼 쉽게 붙여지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너무 편하고 붙이기도 되게 쉬워. 이 대가 되게 넓다 보니까 생각보다 4개 딱 괜찮네? 5개까지 붙이면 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4개까지 붙여볼게요. 지금 이렇게 마스카라 안 하고 붙이기만 하면은 뭐 한 올 한 올 같다는 느낌은 아니고 그냥 약간 데일리한 느낌? 이 상태에서 마스카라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눈 여기 밑트임이 조금 더 붉은 느낌이 나면 좋을 것 같아서 제일 붉은 컬러 있죠? 이렇게 묻혀서 확 줍니다. 여기도 붉은 느낌으로 포인트 줍니다. 살짝 살짝씩 내려오면서 붉은기 추가해주고. 사진으로도 여기 애교살 앞쪽에 반짝하고 글리터가 보이거든요. 이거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틸라의 키튼. 얘로 앞쪽에만 살짝 볼륨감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그치 그치. 이런 볼륨감이 있었거든요. 맞아 맞아. 이런 느낌이었어. 이런 골드 반짝한 느낌? 오케이. 자, 여기서 제가 속눈썹 한 올 한 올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내가 가지고 있는 속눈썹이랑 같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거든요. 바짝 바짝 세워줄게요. 이렇게 세워줬죠. 진짜 슬림한 마스카라 있죠. 저는 지베르니 밀착 써줬는데 얘를 그냥 이렇게 지그재그로 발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지들끼리 이제 뭉쳐지는 게 느껴지거든요. 살짝 그룹 같은 게 느껴진다 하면은 그때부터 모아줍니다. 너 친해져라 이런 느낌으로. 두 가닥 돼 있는 걸 합치는 것보다 그냥 필리밀리 이거 붙여주고 이렇게 지그재그 해가지고 가닥 만들어주는 게 훨씬 쉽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항상 데일리 메이크업 할 때는 요거 붙여주거든요. 힘 있는 걸로 써줘야 됩니다. 얘가 심지어 9mm에다가 완전 데일리 버전인데 이렇게 마스카라로 뭉쳐주면 완전 화려한 느낌 나거든요. 언더 속눈썹도 완전 강하게 들어간 것 같거든요. 역시 컨디셔너 발라놓으니까 입이 완전 탱글해졌어. 완전 탱글. 저희 최애였던 에크멀 립 펜슬이 그때 영상 올라가고 나서 조금 있다가 품절이 되더라고요. 저도 지금 구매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거랑 최대한 비슷한 게 뭐가 있을까라고 찾던 중에 립 펜슬에서 못 찾았어. 뭐 어디서 찾았냐면 투크 슬림 라이너 요 도화 살몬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게 약간 입술선 살짝 커버해주면서 확장해주는 듯한 그런 느낌. 얘가 또 얇아가지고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언니도 이거 보더니 그나마 제일 비슷한 것 같다라고 해줘가지고 에크몰이랑 좀 비슷하죠? 그리고 청하님 립을 보니까 살짝 외곽은 좀 퍼지는 듯한 느낌이면서 안쪽에 탱글한 느낌이어가지고 요거 두 개를 믹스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아까 치크로 썼던 이 컬러를 입술 외곽에 살짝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이게 약간 blurry해가지고 탱글한 립 컬러로 안쪽에만 살짝. 오! 그리고 치크를 좀 붉은 느낌이 강하게 들어가는 것 같아서 앞머리가 지금 없으니까 이게 맞나? 지금 일단 머리 좀 해보고 올게요. 안녕! 짠! 이렇게 머리까지 하고 왔습니다. 지금 이거 제 앞머리여가지고 원래는 거의 한 이 정도까지 와야 되는데 여기까지 자를 자신이 없어가지고 일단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여기 옆쪽에 깃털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깃털이 없어가지고 살짝 따가지고 좀 비슷하게 해봤습니다.
그리고 입술 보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니고 조금 더 탱글하면서 좀 붉은기가 더 들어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찾아보다가 이거 조금 더 발라줄게요. 이거 피의 스퀴즈드 컬러? 붉은 느낌이 살짝 추가가 돼가지고 근데 립 오일을 바른 것 같거든요. 이런 느낌이었어. 근데 탱글한 느낌? 하면 끝났습니다. 얘는 뭐 갈웜이든 봄웜이든 웜 톤이신 분들은 무조건 좋아할 만한 그런 컬러 조합이어가지고 너무 추천합니다. 오늘 전체적인 컬러도 이 톤으로 좀 중점으로 맞춰서 했거든요. 기절이야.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했지만 여러분들 저처럼 좀 꾹꾹꾹 메이크업을 하신다거나 이런 아이돌 메이크업 했을 때 어떻게 클렌징하는지 조금 궁금하시지 않았나요? 지금 시간도 새벽 4시여가지고 지우는 것까지 야무지게 추천템으로 보여주겠어. 마몽드 어메이징 딥민트 클렌징 밤입니다. 제가 작년 영상에서도 추천템으로 들고 왔던 제품인데 그때 이후로 제가 피부 컨디션별로 클렌징 밤을 3개 정도 돌려 쓰고 있거든요. 그중에서도 항상 들어가 있는 top 3 안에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 가끔씩 인스타 무물 추천템 할 때도 클렌징 중에서는 항상 얘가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죠? 최근에 생리 딱 시작하자마자 컨디션이 막 안 좋아지더니 피부가 뒤집어져. 지금 여드름이랑 이런 건 좀 가라앉는 상태인데 두드러기가 엄청 많이 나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피부 엄청 예민한 상태에서 엄청 꾹꾹꾹 메이크업 했으니까 클렌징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추천템을 들고 온 게 바로 이 녀석입니다. 얘는 클렌징뿐만 아니라 모공 피지 고민을 좀 근본적으로 케어해주는 딥 클렌징 라인입니다. 작년부터 지금까지 얘를 꾸준히 쓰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 세정력이 개쩝니다. 클렌징은 뭐야? 세정력. 근본적인 세정이 미치게 좋습니다. 지금 뭐 이렇게 누가 봐도 꾹꾹꾸인 요 메이크업에서 별도의 아이 리무버 같은 거 필요 없이 얘 하나로 그냥 이렇게 말끔하게 세정이 됩니다. 그만큼 세정력이 개쩐다. 두 번째로 세정력이 잘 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수많은 클렌징 밤 라인 중에서 크게 어필이 안 된다는 거 저도 알고 있거든요. 이름에 딥 클렌징 밤이라고 적혀있는 만큼 얘가 메이크업뿐만 아니라 피지 각질을 싹 녹여줘. 그래서 되게 깨끗하고 매끈한 그런 피부를 바탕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내용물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게 롤링이 되는데도 물에는 잘 녹아. 그래서 노폐물을 굉장히 자극 없이 녹여내줍니다. 시그니처 컬러인 만큼 민트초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피지 억제에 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 AHA나 PHA 같은 필링 성분이 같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각질부터 걷어낸 후에 모공 속에 있는 피지 덩어리를 부드럽게 녹여내줍니다. 그래서 얘만 쓰면 유독 클렌징만 했을 뿐인데 피지 연화제라든지 뭐 코팩한 것처럼 피부가 엄청 매끈해져 있어. 데일리 각질이라든지 피지 관리할 때는 얘가 따봉입니다. 아주 그냥 귀찮게 따로 관리를 안 해도 돼. 한마디로 얘 하나로 뭐 아이 리무버 따로 필요 없고 모공 관리 필요 없고 완전히 뭐 all care템이다. 그래서 오늘 들고 왔다. 네이밍에서 딥 클렌징이라고 적혀있어가지고 되게 자극이 셀 것 같고 이런 느낌이 확 오잖아요. 근데 제형감에서 딱 보면 알겠지만 엄청 부드러운 샤베트한 제형감이라 자극이 1도 없고 오히려 세안하고 나오면 당김 없이 보들보들해. 그래서 오늘 저처럼 메이크업 완전 빡세게 한 날 되게 예민한 피부에 자극 없이 완전 완벽한 세안을 하고 싶다 하신 분들한테 진짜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뭐 나이트 케어용으로 피부 고민 때문에 이것저것 스페셜 케어 알아보고 있다 하신 분들은 뭐 이것저것 살 필요 없이 일단 요거 한번 써보세요.
효율 끝판왕 클렌징 밤은 이게 1등 아닐까. 피부 컨디션 되게 좋았을 때 생각해보면 이것저것 되게 많이 바르는 것보다 클렌징을 좀 꼼꼼하게 잘해주고 잘 관리해준 날이 오히려 다음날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져 있거든요. 지우는 게 제일 중요해. 오늘같이 이렇게 메이크업 빡세게 한 날, 케어를 좀 잘 해줘야 되는 날에는 요거 하나면 퉁칠 수 있다. 피부관리 만사 오케이. 이건 제가 작년에 추천하고 나서 네다섯 통인가? 넘게 쓴 것 같거든요. 지금 빈통을 엄청 많이 비운 그런 제품인데 실제로 제가 해외여행 갔을 때 친구한테 친구가 클렌징 밤을 놔두고 와가지고 제 거 써라고 한번 빌려줬었는데 그때 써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최근에 또 같이 여행 갔었거든요. 걔 클렌징 밤이 요거였어. 그래서 물어보니까 이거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작년 그때 여행 이후부터 자기도 계속 이거 쓰고 있다고 그 친구도 완전 인정한 클렌징 밤입니다. 이제 곧 새학기라고 들었는데 그때 살짝 봄쯤 되면 이제 피지랑 각질 같은 게 미친 듯이 올라올 그런 시기거든요. 그때 뭐다? 클렌징이 굉장히 중요하다. 새학기 시작하니까 피부 관리 또 해줘야 돼. 저는 새학기 사진 보면 알겠지만 아주 그냥 피부가 너무 심각했다. 그래서 우리 무짜기들만큼은 새학기 기념으로 피부 관리 요거 클렌징부터 한번 싹 바꿔보면 어떠련지 하는 마음으로 제가 추천템으로 들고 와봤습니다. 이제 곧 3월 올영 세일이 시작되는데 그때마다 뭐다? 프로모션이 기대된다. 이번 마몽드는 바로 이렇게 준비하셨습니다. 이번에는 단품 기획이랑 더블 기획 이렇게 두 개가 출시됩니다. 이번 톰과 제리 에디션 단품 기획은 27,000원에서 41% 할인된 가격인 15,750원. 여기서 심지어 앞머리 고정 시트 굿즈인 랜덤 한 종을 포함시켜서 드립니다. 두 번째로 온라인에서만 구매 가능한 이 더블 기획 세트는 54,000원에서 41% 할인된 가격인 31,800원. 여기에 헤어밴드 굿즈까지 드립니다. 3월 올영 세일 딱 시작하고 클렌징 밤 떨어졌는데 뭐 살까 하시는 무짜기들은 무조건 뭐다? 이 마몽드를 꼭 사야 된다. 저의 픽인 만큼 여러분들 믿고 쓰셔도 됩니다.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청하님 메이크업에서 클렌징까지 한번 보여드렸는데 마음에 드셨나요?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일만 그득그득 하길 바라면서 영상 끝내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